들입니다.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는데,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베풀었는데 우리는 또다시 어처구니 없게 포도주를 물로 만드는 그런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까? 이 말 한마디를 읽어드리고 말씀을 맺겠습니다. 칼빈이 하는 말입니다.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해야 하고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의존해야 한다. 성도들은 머리를 하나로 모든 지체로 연결된 것 같다. 그래서 같은 하나님의 영 아래서 한 신앙과 한 소망과 한 사랑으로 함께 살게끔 되어 있다. 그리하여 같은 영생 유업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한 하나님과 그리스도에게 참여하는 것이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로 묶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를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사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하나됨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당당함을 얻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. 서로 차별하지 말게 하시고 서로 적대감을 갖지 말게 하시고 남의 일처럼 남의 집 불구경하듯 강 건너 불구경하듯 구경만 하지 말게 하옵소서. 우리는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이오니 우리는 동일한 시민으로 하나님의 한 권속으로 한 가정으로 한 가족으로 묶여 싸우니 이제는 서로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 붙들어주며 함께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함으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찬송가 이백이십 장 우리 삼 절을 들으시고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.
사랑하는 주님 예수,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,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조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. 지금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 된 교회 공동체를 이루시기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요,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, 하나님 나라의 한 가족으로 권속으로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한 공동체, 하나의 교회 공동체를 늘 유지하게 하시고 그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함을 잃지 않도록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 교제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대로 순종하여 거룩한 교회 공동체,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위에, 그리고 오늘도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왕장철 목사님과 저 미얀마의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애쓰시는 우리 박상호 선교사님 사역 위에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